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영상문화산업. 21세기 영상문화산업의 통로로 새롭게 떠오르는 김포. 대륙과 해양을 잇는 최적의 위치, 쾌속 교통망이 만들어내는 풍부한 인프라, 우수한 인적 자원. 김포의 성장 잠재력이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를 만나 동북아 최고의 영상복합 문화도시로 탄생한다. 국내외 우수기업 유치를 통한 방송 영상문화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기획, 제작, 생산, 유통, 소비 모두를 가능하게 하는 문화 콘텐츠 자족형 기업 도시가 이곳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최첨단 ICT 기술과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접목될 한강 시네폴리스는 산업과 복합, 업무와 상업, 주거와 공공시설이 한 곳에 집약돼 김포시의 또 다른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한강 시네폴리스는 2008년 경기영상위원회로부터 영상 문화산업의 거점 도시로 김포시가 선정되며 조성사업이 시작됐는데요. 다음은 한강 시네폴리스 일반 산업단지 조성사업이 걸어온 길을 간략하게 보시겠습니다. 2008년 한강 시네폴리스 김포시 선정, 2011년 일반 산업단지 계획 승인 고시, 2015년 보상계획 공고, 2017년 일반 산업단지 계획 변경 승인 고시, 2019년 민간사업자 변경 및 실시계획 승인 고시, 2020년 관리기본계획 승인 고시 및 착공 신고, 올해 2021년에는 처분 분양 계획 최초 협의 완료를 마치고 1차 분양 공고 중입니다. 김포 시민들은 물론 대한민국의 큰 자랑이 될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 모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 창작의 거점이 될 창조적인 도시, 즐길 거리가 풍부한 아주 매력적인 도시, 제작에서 투자 배급까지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기적의 도시, 차세대 성장 동력 영상문화산업으로 21세기 대한민국을 이끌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가 곧 우리 눈앞에 펼쳐집니다.